안녕. 여러분의 인생 도반 그레이스입니다. 아침이라 약간 찬바람이 이렇게 쌀쌀하게 나면 코가 좀 맹맹하거든요. <laughs> 제 목소리가 예쁘지 않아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이거 나누고 싶어서 왔어요. 평생 단 하루도 일하지 않는 방법. 와, 완전, 완전 땡기죠. <laughs> 저 이 제목 보고 그랬거든요. 아, 완전 땡겨. <coughs> 죄송해요. 오늘 제가 꺼내온 책은 제임스 아서레이의 조화로운 부입니다. 여기서 이 부분을 갖고 왔거든요. 이 저자가 즐겁고 자유롭게 지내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마법의 공식은 없을까? 그런 의문을 품었대요. 모든 사람이 품고 있는 그런 거죠. 그런 이상, 그런 거죠. 여러분들 그렇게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는 도서관에 가면 이상하게 그런 책들이 또 잘 땡기더라고요. 게으른 백만장자 <laughs> 이런 책 참 너무 좋아해. <laughs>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막 인터뷰하고 다녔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인터뷰하면서 자주자주 들은 말이, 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아, 나는 평생 하루도 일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도대체 이 사람들은 왜 그렇게 하루도 일해본 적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을까요? <laughs> 오늘 얘기는 저의 한 친구의 얘기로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얘의 꿈은 그거였거든요. 고등학교 때부터 너무너무 이렇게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막 맨날 이렇게 춤 연습하고 막 고등학교 때도 그랬거든요. 노래 연습하고 그랬는데 몇십 년이 지난 지금 당연히 그녀는 누구나 이렇게 누구다 이렇게 하면 알만한 그런 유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TV에도 심심찮게 나오고요. <clears throat> 근데 한 번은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스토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 편지도 보내고 찾아오고 막 이런 너무 심한 그런 열성 팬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는 그냥 이 일을 그만두고 싶다. 너무 싫다. 이렇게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근데 평생의 꿈이었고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해서 달려온 일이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영향력을 많은 사람한테 막 끼치고 그러다 보면 많은 일들이 생겨요. 그렇게 막 열성 팬이 막 너무 심하게 막 쫓아다닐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떨 때는 뭐 어떤 행동이나 말을 했는데 악플이 막 너무 심하게 달려서 상처를 입을 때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어쩌면 그 길을 가는 과정에서 반드시 커플로 따라오는 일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것들 때문에 포기하게 된다면, 자기의 평생의 꿈을, 그렇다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그래서 걔는 자기가 하는 일조차도 그냥 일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옛날에는 그냥 그 일을 하면서도 돈을 안 받고 막 연극판에서 막 일을 하면서도 그냥 라면 먹고 굶고 이랬는데도 너무너무 즐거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돈도 많이 벌고 있는데 그런 일들 때문에 너무나 자기가 하는 일조차도 포기하고 싶고 번거롭게 된 거예요. 다시 한번 그 얘기를 했거든요. 옛날에 막 연극판에 있으면서도 항상 행복했던 그녀의 그 모습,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줬어요. 그 얘기를 하면서 걔는 점점 얼굴에 생기를 되찾게 됐거든요. 목소리에 생기를 되찾게 됐죠. 그리고 그 생기를 되찾은 얼굴이 저한테 떠올랐던 거죠. 왜냐하면 목소리를 들으면서 충분히 알 수 있었거든요. 그의 감정이 변하는 걸.
그리고 스스로 이런 말을 했어요. 세상에 공짜는 없지. 그리고 제가 그런 말을 해줬죠. 거기다 그 얘기를 덧붙여줬죠. 왕관을 쓴 자 무게를 견디라고 했지. 왕관을 쓴 자 무게를 견디라고 했지. 너는 빛나는 왕관을 썼으니까 그거에 따라오는 그 무게도 함께 견뎌야 되는 걸 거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전화를 끊을 때 그 친구의 어떤 목소리는 한결 생기를 되찾은 것 같았죠. 그리고 얼마 후에 그런 것들을 번거롭게 생각하지 않고 그런 문제들도 즐겁게 잘 해결하고 있다고, 나는 그 전에 나와 그 후에 나가 굉장히 많이 변한 것 같다, 성장한 것 같다 하면서 즐거운 목소리로 전화가 왔어요. 여기서 이 책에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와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나는 평생 하루도 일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지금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때는 그 일에 수반되는 필수적인 불만조차 좋아하는 일의 일부로 보는 경향이 있다. 항상 커플로 와요. 모든 것들이. 기쁨은 슬픔과 커플이고, 좋은 일이 있으면 그 뒤에 뭔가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은 다 커플로 따라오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이렇게 쭉 해나갈 때, 내가 정말 지금 행복하다고 생각한 일을 쭉 해나갈 때, 그 일을 할 때 또 당연히 내가 떠맡아야 되는 번거로운 일도 따라오는 거거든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그런 과정들을 기꺼이 내가 끌어안을 때, 그러니까 기꺼이 등에 지는 게 아니라 기꺼이 내 가슴에 끌어안을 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일의 과정이라고 느끼고 내가 그 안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설레는 마음으로 즐길 때, 그럴 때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죠. 아, 즐겁고 자유롭게 지내면서 돈도 마음껏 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저도 블로그를 쓸 때 매주 화요일 날 그 거시경제에 대한 그런 블로그를 쓰거든요. 근데 내 친구가 그랬어요. 그 뭐 돈도 안 되는데 뭘 그렇게 안 빼놓고 계속하냐. <laughs> <laughs> 근데 저는 물론 여러분이 그걸 보고 도움이 되고 그런 거가 되게 저한테 기쁨이에요. 또 그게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되게 기쁨인데, 저는 그걸 통해서 뉴스를 수집하고 정보를 알고 또 내 머릿속에 있는 걸 한번 이렇게 정리하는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성장하는 제 자신, 그리고 가끔은 제가 쓰다가 그게 이렇게 싹 없어지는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 그걸 주워오고 다시 쓰고 이렇게 하면서 점점 제 마음의 어떤 인내심이 그런 룸이 늘어나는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그런 게 막 번거롭다기보다는 그런 과정이 너무 좋아요. 즐겁게 그걸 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면서 또 나의 투자 실력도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막 그런 감각도 점점 더 좋아지고 어디에 어떻게 더 많이 넣어서 어떤 걸 더 많이 걷어들여야 된다는 그런 것들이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점점 더 좋아지게 됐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요. 마크 트웨인이 얘기한 이 말인 것 같아요. 성공의 비결은 당신의 직업을 휴가로 만드는 일이다. <laughs> 이 말 너무 마크 트웨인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작가였지만 작가들이 우리가 보기에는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책을 내는 작가가 되고 싶다. 하지만 그 과정을 보면 굉장히 번거롭거든요. 뭐 자료 수집해야 되고 다른 사람의 그런 책들도 엄청 많이 읽고 거기서 엑기스를 또 받아내야 되고 또 시간을 내서 써야 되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런 과정이 당연히 같이 수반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 그런데 내가 그 좋아하는 일에 따라오는 그런 번거롭고 불만스러운 일들도 즐겁게 내가 성장하는 과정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가 하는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내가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면 평생 단 하루도 일하지 않는 이 삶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여기에 진짜 좋은 말이 나와요. 당신은 과거에 무엇을 믿었건 경제적으로 얼마나 힘들다고 생각하든 그것을 반전시킬 수 있다. 현재의 결과는 현재까지의 당신을 직접적으로 반영하는 것이다. 그것은 당신의 진정한 모습이 아니다. 지금 아무리 내 자신의 그런 게 불만스럽고 난 이거밖에 안 돼? 그런 생각이 들어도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건 여러분이 아니니까요. 현재의 재정 상황이 아무리 가난하거나 어려울지라도 그것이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 아니, 그것은 당신의 능력에 근접하지도 못한다. 결단코. 오, 이 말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이 무엇을 생각하든 여러분은 그것보다 훨씬 더 훨씬 더 훨씬 더 큰 사람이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원하기만 한다면. 여러분이 한계를 두지만 않는다면. 이 말 진짜 좋아해요. 제가 여기 앞에 써놓은 말인데 도라이 유이치라는 사람의 말이거든요. 어디다 써놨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찾기가 힘든데 그 일본 작가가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말이에요. 행복해지기 위해서 무언가를 하는게 아니라 행복하게 무언가를 한다. 지금 여러분 앞에 놓인 일이 아무리 사소해 보이는 일일지라도 행복한 마음을 거기다가 한번 심어보세요. 그리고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지켜봐 보세요. 분명히 깜짝 놀라실 겁니다. <laughs> 이번 주도 연휴가 있어서 또 행복한 주네요. 그죠? 오늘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함께해서 오늘도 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해서 행복하셨다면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laughs> 함께 쭉 이상하고도 재밌고 행복하고도 즐거운 이 여행을 계속하시고 싶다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남은 하루도 평화롭고 행복하고 사랑 가득한 하루 되세요. 사랑해요. 안녕.